를 기준으로 개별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셀 스켈레톤은 스컬, 별테브라 콜럼, 립, 스톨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스컬은 크레니움과 페이셜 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컬은 오스피털 본, 파로이 본, 템포랄 본, 그리고 프론탈 본으로 되어 나누어져 있고, 페이셜 본은 맥셀라, 맥셀라. 앤디벌, 지고메틱 본, 나설 본, 그리고 인사이스 본이 본 등이 있습니다. v e r t e b 은 목에서부터 7개, cervical v 1개 thoracic v 7개, lumbar v 3개, sacral v e r 그리고 개의 종류에 따라서 20개에서 23개의 c a u d 테브 v 로나어집니다 그리고 개 립은 개소라식 v e r t 의 포비아와 관절하고 있고 여기 있는 개의 스털넘은 8개의 분절로 되어 있는데 그중첫 번째를 마노브리움 여덟 번째를 사이포이드 프로세스라고 합니다 개의 어펜디큘럴 스켈레토는 소라식 림브와 펠빅 림브로 나있는데 소라식 림브는 스카플라, 휴머러스, 라디우스와 울나, 7개의 카팔본 5개의 메타카팔본 그리고 14개의 팔란치수로 이루어져 있고 펠빅림브는 옥스코사 혹은 펠비스라고 부르는 광골과 페머 그리고 티비아와 피블라 그리고 7개의 타살본 4개 혹은 5개의 메탈타살본 12개의 팔란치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1개의 파텔라와 두 개의 파벨라스가 있습니다.